앞으로 원주 육아. 예, 원주 육아. 이게 왜 이끼 터널이야? 이끼가 없는데.
아니, 지나가면 나와.
106일 남았다고? 아, 몰라. 누구한테 말했지? 어떻게 알아? 우와, 이끼가 없는 <laughs> 이끼 터널이다. 어, 여기 오토바이 타고 왔었어.
응.
그 사람들하고.
맞아. 맞아.
여긴 그럼 계속 이렇게 이쪽 저쪽 사람이 서 있어야 되겠네.
그치.
우와, 스카이워크. 어, 이거네, 출렁다리.
스카이워크.
<laughs> 다 있네.
응. 스카이워크 가볼까?
모노레일? 이렇게 기차? 우와, 저거 재밌겠다.
강아지가 탈 수 있나?
아, 가방을 갖고 올걸. 가방을 안 갖고 왔네. 이끼 터널이래.
이끼 터널은 저기야. 절로 쭉 가야 돼.
어, 여기도 볼 게 많네, 다냐.
어, 선글라스. 아.
<laughs> 우린 항상 이래. 항상 우리 가보기 전에 이제 찾아보고서 하자. 얘 때문에 어쨌든 찾아봐야 되잖아.
김 이게 어떻게 어디까지 연결이 되는 거야?
아우. 헐, 갑자기?
아유.
<laughs> 갑자기? 갑자기? 운동이 막 돼? 장 운동이 막 돼?
똥 싸네. 아이고, 어이구.
아침에 똥 싸지 않았어?
봤어.
하긴 하루에 3똥 하시. 어!
저기
멋있어요, 굉장히. 얘가 나와야 돼, 얘가.
그치.
얘가 귀여운 애니까.
어, 이거 나와야지.
와, 이 그늘막 하나에 이렇게 시원하다고, 이쪽은?
유람선도 별 탈 필요 없고. 아, 동굴이 있어.
이렇게 동굴 보러 가지고.
그럼 고수동굴 갔다가 도담산방 가면.
이런 안내소에서 가져온 거지?
응. 클레이 사격장이야. 클레이 사격 한번 해볼래?
어, 클레이 사격하러 가자. 클레이 사격 가자.
그럼 물놀이 하네 벌써.
어디? 아, 그러네.
벌써.
물살을 걸러가고 있어. 진짜. 총 사격장도 있어. 다섯 발 3,000원이래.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다섯 발에 3,000원인가? <laughs> 열 발도 아니고? 너무한 거 아니에요? 실탄도 아니고.
아, 이거 너무 멋있는데 못 들어간다고?
응달해. 여기 묶어놓고 가야지 뭐.
뭘 묶어놓고 와. 차에다 놓고 와야지.
어, 저런 산책로도 있나 보다, 저렇게. 저기가 응달산성. 1km래.
산성 1, 아씨. 왕복 50분 패스.
아,
어우, BMW.
저기 담장 너머로 한번 보자. 어, 이 사이로 한번 보자. 네, 화요일날 예약했어. 미우. 화요일날 된다.
이거 제비가 엄청 많네.
응?
제비가 엄청 많아.
제비?
어. 아, 여기서 영화 촬영하고 드라마 촬영하고.
아, 육룡이 나르샤도 여기서 찍었구나.
저기 가서 사진 찍고 싶다.
그냥 가겠지. 어디가? 거기야? 오빠의 거기는? 내 거는 여기야. 내 거는 여기야.
돌 올렸어?
돌 올렸어 여기.
안 보는 사이 올렸어?
응. 여기. 이 돌을 올려. 이 돌.
너무 작다.
작은 거 올리는 게 원래 어려운 거야.
떨어져 있어야 돼. 안 돼, 이거. 떨어져 이래.
아프리카 좋아.